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 들어갑니다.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감싸내시고요. 왼팔 귀 옆으로 가져와 내쉬는 숨, 오른 무릎과 오른쪽 어깨가 가까워집니다. 마시며 올라왔다가 내쉬며 다시 내려가고요. 천천히 마시며 다시 올라옵시다. 내쉬는 숨, 나의 왼쪽 옆구리를 길게 늘려 내려가고요. 마시며 올라옵니다. 다시 내려가서 천천히 호흡할게요. 가능하신 분은 손끝을 바라보셔도 좋지만 이때 목의 긴장감이 많이 들어가신다면 정면을 바라보시거나 고개를 가볍게 떨구어냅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워내셔서 왼손을 등 뒤 바닥을 짚어내고 가볍게 척추 트위스트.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자, 손을 바꾸어 냅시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번에는 왼쪽 어깨와 무릎이 가까워집니다. 마시는 숨 올라왔다가 내쉬며 다시 내려가고요. 다시 마시며 올라옵니다. 내쉬는 숨 한 번 더 내 오른쪽 옆구리가 길게 늘어나고 한 번 더 내려갔을 때는 오른쪽 엉덩뼈를 바닥에 꾹 눌러낸 상태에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유지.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자리로 돌아와 오른손 엉덩이 뒤 바닥을 짚어요. 마시며 키 커지고 내쉬며 조금 더 깊게 몸을 회전시켜냅니다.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어깨 가볍게 풀어내고 두 다리를 툴툴툴툴 털어냅시다. 천천히 발가락을 활짝 펼쳐냈다 오므렸다. 다시 펼쳐내고 오므리고 열 발가락 마디 사이사이를 넓게 벌렸다가 다시 힘을 주셔서 열 발가락을 꽉 쥐어 잡으실 거예요. 반복합니다. 이번에는 엄지발가락을 제외한 나머지 네 발가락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발가락까지 감각을 깨워보도록 합니다. 천천히 멈춰내시고요. 두 다리를 모아낼게요. 머리 위로 마시며 만세, 내쉬면서 상하체가 가까워집니다. 호흡할수록 나의 가슴이 발등과 가까워지실 거고요. 나의 척추 마디 사이사이가 공간이 넓어져 척추가 길어진다고 생각합시다. 편안하게 호흡을 유지하고 나의 몸이 충분히 풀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충분한 시간을 가져주실 거고요. 천천히 롤업으로 상체를 일으켜 세워냅니다. 왼무릎을 접어 왼발을 오른무릎 바깥쪽으로 가져갑니다. 오른쪽 팔꿈치 왼무릎 허벅지 바깥쪽으로 가져가셔서 처음보다는 조금 더 깊은 트위스트. 이때 왼쪽 엄지발가락으로 바닥을 꾹 눌러서 왼쪽 엉덩이 아래 근육이 더 늘어남을 느껴보고 마시는 숨 키가 커지고 내쉬며 척추를 한 번 더 깊게 비틀어 내셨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반대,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으로 가져갈게요.
내쉬는 숨에 최대한 복부를 납작하게 잡아냅니다. 이때 두 엉덩뼈가 모두 바닥에 닿여 있을 거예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옵시다. 두 다리를 펴내시고요. 가볍게 툴툴툴툴 털어냅니다. 이제는 기어가는 자세 테이블 포즈로 돌아올게요. 한 팔 한 팔 멀리 뻗어내시며 내 가슴과 턱끝을 바닥에 둡니다. 어깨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아기 자세로 잠시 유지하시거나 이마를 바닥에 내리셔도 좋아요. 마시는 숨마다 나의 등이 좌우로 넓어지고 겨드랑이가 바닥과 조금 더 가까워진다 생각합니다. 천천히 한 손 한 손 떼내시면서 아기 자세로 돌아올게요. 이마를 바닥 아래 내려놓고 손등을 뒤꿈치 옆으로 가져옵시다. 팔꿈치를 살짝 접어내시고 어깨의 긴장감까지 완전히 풀어냅니다. 상체를 일으켜 세워내셔서 기어가는 자세로 다시 돌아올게요. 마시는 숨, 가슴을 열고 꼬리뼈를 천장 위로 끌어올리셨다가 내쉬며 등과 허리를 둥글게 말아줘요. 마시는 숨, 다시 가슴을 열고 내쉬며 꼬리뼈가 얼굴과 가까워지게 척추와 골반을 말아냅니다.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요. 내쉬며 시선은 가볍게 배꼽. 다시 마시는 숨에 가슴을 열어냅니다. 어깨와 손목에 체중을 실지 않으려고 할 거예요.
천천히 무릎 꿇은 자세로 돌아옵니다. 어때요? 간단한 동작들로 몸이 풀렸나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